자, 이번에는 꼬리 있는 고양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귀엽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좀 서비스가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확인해서 어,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밍크모루 하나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힌 부분에 손가락을 넣고 감아줄 건데요. 손으로 고정된 곳 말고 원형을 한번 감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원형이 좀 더 작아지기 때문에 좀 더 예쁜 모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모루 끝부분을 원형 안으로 넣은 다음 쭉 당겨주세요. 손가락 하나를 넣고 감아준 다음 살짝만, 조금씩만 더 빼서 접어주겠습니다. 귀가 되는 부분이니까요. 좀 더 길게 하셔도 되고 짧게 하셔도 돼요. 근데 마지막 꼬리 길이가 조금 달라진다는 점 알고 있어 주시기 바랍니다. 양쪽 귀가 똑같아질 수 있도록 길이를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남은 모루 두 개를 한번 꼬아주겠습니다. 자, 그대로 뒤로 넘겨서 얼굴과 귀 사이를 지나서 원형을 통과해 주세요. 양쪽 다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양옆에 남는 모루가 없도록 잘 당겨 주세요. 자, 이제 남은 모루를 뒤로 넘겨서 귀와 귀 사이를 지나 원형으로 넣어주세요. 잘 안 들어가시면 하나씩 넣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자, 이렇게 넣고 당겨주시면 얼굴이 완성됩니다. 옆으로 봤을 때 최대한 동글고 남는 모루가 없이 잘 들어가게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가위를 가져와서 뾰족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귀와 귀 사이에 윗부분도 한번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 자, 이제 영상처럼 손가락 두 개를 넣고 뒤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제 남는 뒤에 있는 긴 모루를 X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X자가 된 모루를 얼굴과 팔 사이를 지나 앞으로 당겨줍니다. 그대로 양쪽 다 당겨서 아래로 내려주신 다음 인형의 팔을 두 바퀴씩 감아주세요. 자, 다리도 영상과 같이 손가락 두 개로 길이를 맞춘 다음 접어주세요. 엉덩이가 되는 부분에 이제 모루를 한 바퀴 감아서 영상과 같이 꾹 눌러서 넣어줍니다. 자, 이제 다리를 두 바퀴 감아줄게요.
이제 남은 모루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중 하나는 꼬리가 되고 하나는 감아줄 거예요. 감을 모루 하나를 풀어주세요. 철사를 기역자로 만들어서 몸을 한 바퀴 감아줄게요. 자, 몸을 꽉 당겨서 감아주시면 좀 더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여기서 잘 감아주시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쭉 당겨서 모루 철사 끝부분을 몸 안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접을 때마다 길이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잘 끝까지 잘 당겨서 끝부분만 잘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접착제 또는 목공풀로 고정을 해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풀리지 않게 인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눈과 코를 붙이는 건 미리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한 번씩 넣었다 빼고 다시 목공풀로 붙여서 다시 넣어주겠습니다. 사실 접착제로 붙이는 게 더 고정이 잘 되지만 목공풀로 하는 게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고양이 모루 인형에 수염을 달아줄 건데요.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이버 톡톡으로 목공풀 또는 고양이 털을 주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넣을 위치에 털을 갈라주시고요. 거기에 목공풀을 살짝만 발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털 끝부분을 목공풀을 발라서 위치에 맞게 고양이 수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살짝 쉽진 않더라고요. 저도 여러 번 해봐서 되는 거라서요. 좀 몇 번 해보시다 보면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루 인형 같은 경우는 사실 접다 보면 좀 더 예쁘게 접을 수 있기 때문에요. 많이 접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최대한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구매해 주세요.